등록을 안 하신 거예요? 벌써? 아, 무료 시원한 팔고 하시잖아요. 사실 요 하는 여기서 방역을 위해 공무원들이 와서 하는 일이 어려운 거는 아닌데 언제 끝날지 모르고 하는 그 막연함 때문에 좀 더 피로감이 큰 것 같고요. 또 업무는 업무대로 해야 되고 요 근무에도 또 충실해야 되기 때문에 또 좀 차질이 있을까 봐 좀 더 걱정이 되는 것도 있고, 일부 거기 식당에서 이제 고정적인 식사를 먹다 보니까 계속 똑같은 걸 먹게 되고, 그래서 식사적인 것도 제한이 좀 막상 식사 시간도 이 소독해야 될 때랑 겹치면은 제대로 못하고 1, 20분 안에 먹고 바로 또 소독해야 되고 하는 그런 어려움도 있어요. 현장에 있는데요. 네. 아무래도 이 사무실에 있는 화장실을 쓰는 것보다는 불편하다 보니까 남자 직원보다는 여자 직원들이 더 많이 힘들어하고, 듣기로는 물도 좀 자제해서 먹고 하는 경우도 실제로 있습니다. 시민들도 이제 사무실이나 저희 방문하셨을 때에 공무원들이 자리를 비우지 않는 날이 빨리 와서 저희도 저희 업무 제 위치에서 제대로 일하고 시민들이 또 온전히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게끔 종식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